해남 갯벌 산낙지에서 작년, 재작년에도 어, 곱창김을 시켜가지고 지금 먹었는데 참 맛있더라고요. 고소하고 달달하면서. 그래서 지금 와가지고 이걸 한 봉다리만 시켰어요. 먹고 또 시키려고. 이렇게 그냥 빛깔도 그냥 끝내줘요. 그리고 요거를 따가지고 지금 요렇게, 이거 보이시죠? 김밥. <laughs> 요거를 김밥을 하나 싸봤어요. 저는 이렇게 둘둘둘 마른 김밥 이렇게 <laughs> 먹으니까 이게 엄청 달고 맛있더라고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이게 달고 이게, 이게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. 그런데도 이 김 자체가 달고 맛있더라고요, 이게. 그래가지고 올해도 어김없이 하나 시켰어요. 그래서 이거 다 먹굴랑 하나 더 시켜서 또 먹겠습니다. 사장님 건강하시고요. 이렇게 건강한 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대박 나십시오.